아, 답변하고 있습니다.
제가 묻는 이야기에 대해서도.
부대 차렷! 대통령 가깝게 경례! 바로!
권 장군 오늘 밤 바쁘십니다.
송구스럽습니다. 제가 여기 장군들을 모시고 온 이유가
아니, 계엄사령관을 어떻게 했길래 총격전이 벌어지고 사상자가 발생을 합니까?
경미한 소동은 있었지만 우리 군 모두가 정 총장 구속 수사를 지지하고 있음을 전하고자 이렇게 장군들을 모시고 왔습니다.
계엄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프랑스의 이제 부르고뉴 지역이고 Nuits-Saint-Georges, Premier Cru, Les Damodes, Henri et Gilles Remorqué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자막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이거 보면은 일반인들이 절대 모르죠. 그래서 이거를 알려면은 공부할 수밖에 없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기회가 생겨가지고 보다에서 그 전설의 와인킹과 와인 이야기를 나눌 줄 몰랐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 번만 해주시겠습니까?
안녕하세요. 와인 유튜버 와인킹입니다. 해외에서 이제 와인 공부를 하다가 생산일부터 시작해서 여러 가지 일을 하다가요. 지금은 한국에 돌아와서 컨텐츠를 만들고 와인 유통에 많은 도움을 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저도 들은 게 있는데요.
네.
셰프님께서 와인 때문에 요리를 시작하셨다는 얘기를 들었거든요.
요리보다는 와인이 먼저였죠.
예.
제가 외국에서 기업체에서 근무를 했었는데 한국 본사에 출장 오신 분들이 저한테 와인 추천을 해달라는 거예요.
예.
이유인즉슨 네가 불어를 하니까 서점에 가서 라루스 그 와인 사전을 산 거죠. 보다 보니까 재밌어요. 그 다음부터 이제 제가 관심이 생기니까 제가 가서 사서 먹어보는 거죠. 뭐 그랬던 거가 있어서 미식에 관심을 갖게 됐고 그 이후에 요리 학교를 간 거죠.
와인하는 사람으로서 되게 뿌듯하네요. 기뻐서 또 이 와인을 한 잔 안 할 수가 없네요.
예, 좋습니다. 무슨 와인인가요?
이건 모스카텔 데 세투발이라는 와인이고요.
네.
포르투갈 와인이고요. Sweet합니다. 네, 맞습니다.
주정강화인가요? 아, 그러면 알코올 도수가 조금 있겠네요?
조금 있죠.
아, 네.
많이 있지는 않습니다. 그래도. 예, 제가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 한번 맛을 봤습니다.
와인을 이제 같이 시작하시는 분들이 항상 하시는 질문이 있는 것 같은데, 소믈리에나 이제 매니저가 이렇게 tasting 제안을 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이렇게 딱 먹어보라고 주는 거니까 먹긴 하는 건데 만약에 이게 맛이 없으면은 다른 거 주세요 해도 되냐? 라고 물어보는 경우가 있거든요.
예, 그쵸, 있죠. 아, 말도 안 되죠.
그래서 왜 드셔보신 거죠 지금?
지금 와인 자체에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만 판단을 하려고, 예, 그러려고 tasting을 한 거죠.
네. 그죠. 그러면 이제 먹어봤을 때 내 입맛에 안 맞더라도 이제 상태가 괜찮으면은 당신이 고른 거니까 먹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예. 육개장을 주문했는데 육개장 안에 파리가 빠졌나 안 빠졌나 육안으로 확인하는 거랑 비슷한 거죠.
정확한 질문인 것 같습니다. 명확합니다. 너무 너무 좋은데 저도 다음에 써먹어야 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색깔이 붉어 보여서 레드 와인이냐고 물어보신 거죠. 색깔이 다 이런 붉은기를 띈다고 해서 레드 와인은 아니고요. 와인이 재밌는 게 레드 와인하고 화이트 와인이 젊었을 때는 색깔이 다른데요. 나이가 들어가면서 색깔이 비슷해져요. 한 30년, 40년 된 와인들을 보면은 이게 원래 처음에 화이트 와인이었는지 레드 와인이었는지 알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이 와인 같은 경우는 화이트 와인인데 점점 점점 색깔이 갈색, 살짝 붉은색을 이제 띄어가는 과정인 거죠.
와인 같은 경우에는 직역을 하면은 뭐 포도주, 적포도주, 백포도주 얘기를 한창 했었어요.
예.
근데 정확히 이제 와인이라는 술의 정의를 내린다면 뭘까요?
와인은 기본적으로 와인 두 잔만 쓰면요, 포도를 발효시켜서 만든 술이에요.
발효 단위 술. 네.
예. 그런데 우리나라에서도 많이 보이는 게 무슨 와인, 무슨 와인 있잖아요.
라이스 와인, 복분자 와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예.
예.
그렇게 포도가 아닌 과일을 써서 와인을 만들려면은 그 과일의 명칭을 앞에다가 붙여야 됩니다. 국제적으로도 그렇게 통용이 되고 있고요. 다른 나라, 이 와인 메인 주 생산국에 가서 보더라도 포도를 쓰지 않고 다른 과일을 쓴 술을 와인이라고 할 수는 있지만 그 과일 이름 앞에 반드시 들어가야죠.
저희가 지금 마시는 거는 잠깐 설명해 주셨던 것처럼 주정강화 와인, fortified라고 하는 거고, 와인에는 어떤 종류로 이렇게 분간을 하나요?
예. 이렇게 기포가 들어가지 않은 탄산가스가 없는 와인이 있고요. 그리고 기포가 있는 스파클링 와인이 있고요. 예, 크게는 그렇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고요. 스파클링 와인에는 또 여러 가지가 있죠. 그 샴페인 같은 경우도 스파클링 와인에 이제 들어가고요. 그 두 가지로 나누거나 아니면은 색깔별로 나누거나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이 있고, 그리고 당도에 따라서 드라이 와인, 세미 드라이 와인, sweet 와인 뭐 이런 식으로도 나누고요.
이제 요즘에는 또 그것도 있던데요? 내추럴 와인, 컨벤셔널 와인.
아, 예.
네, 그거는 뭐 가장 궁금해하더라고요, 사람들이.
내추럴 와인 몇 년 전부터 많이 드시는데 내추럴 와인 다른 게 아니라 세계 사람들이 와인을 어떻게 만들어야지 효율적으로 잘 만들 수 있는지를 고민하기 전에 태초에 만들던 방식으로 만드는 거예요. 뭔가 인공적인 행위라든지 그런 거 하지 않고 그냥 과일이 열려서 그걸 갖다가 와인을 만드는 아주 최대한 단순화된 그런 작업으로 만든 와인을 내추럴 와인이라고 그러죠.
사람의 인위적인 공정이 최대한 배제된.
그렇죠.
그래서 약간 좀 거친 느낌도 좀 있는 것 같고 탁한 색도 좀 있는 것 같고 그렇더라고요.
예. 예. 그래서 사실은 좋은 결과물이 나올 확률이 아직까지는 그렇게 높진 않아요.
자, 그럼 아까 샴페인 말씀하셨는데 저는 이제 기억이 나는 게 한 15년, 20년 사이쯤에 체인 빵집에 가면은 복숭아 샴페인이라는 걸 팔았어요.
예.
맞아요.
<laughs> 크리스마스 시즌에 케이크랑 복숭아 샴페인이랑 팔았는데 어느 순간 그게 없어졌단 말이죠.
<laughs> 예, 예, 예.
샴페인과 스파클링 와인의 차이가 분명히 있죠.
그렇죠.
네, 이걸 뭐라고 설명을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샴페인은 스파클링 와인에 속하는 건 맞지만요.
네.
하지만 그때 빵집에 팔았던 그 와인인지 아닌지는 잘 모르겠어요.
네.
예, 기억이 희미합니다. 그 음료는 몇천 원 안 했거든요. 몇천 원 안 되는 샴페인은 이 세상에
샴페인이 10,000원 미만.
불가능합니다. <laughs> 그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네.
<laughs>
그렇겠죠. 정말 이 지금 시간, 지금 시대에 7,000원짜리 샴페인이 있다 그러면은 조금 문제가 좀 있겠죠.
아, 그렇죠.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명칭이 가능했잖아요.
그렇죠.
근데 어느 순간부터 샴페인이라는 명칭이 조금씩 덜 보이기 시작하는데 그게 법적으로 뭔가 이렇게 있었죠.
맞아요. 예, 프랑스가 샴페인 이제 종주국이니까요. 샴페인이 프랑스에 있는 샴페인 지방에서 생산된 스파클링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이제 부를 수 있게 난리를 쳤죠. 야, 우리나라에서 생산되는 샴페인 지방에서 생산되는 스파클링 와인을 샴페인이라고 불러야지 왜 너희 나라 빵집에서 파는 걸 음료를 샴페인이라고 부르게 하냐? 이거를 못하게 해라 라고 이제 목소리를 크게 내서 전 세계적으로 그게 이제 받아들여져서 샴페인이라는 단어를 다른 나라에서 거의 안 쓰지만 다른 나라에도 시골에 가서 조금 이렇게 보면은 아직도 샴페인이라는 <laughs> 이름이 몰래 붙어 있는 경우 있습니다.
아직까지도 프랑스 와인도 그렇지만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한 와인 산지에서는 AOC, AOP 이 개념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그죠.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샴페인인 거고 우리가 익숙한 뭐 보르도, 부르고뉴 이런 게 있는 건데 AOC, AOP 설명 잠깐만 해주실 수 있을까요?
맞습니다. 예. 원래는 이제 AOC, Appellation d'origine contrôlée라고 해서 원산지 보호 명칭을 해서요. 이쪽 원산지에서 생산된 것만 이렇게 부르자라고 보호하는 이제 시스템이 프랑스에서 가장 먼저 발전을 하기 시작을 했거든요. 근데 유럽의 이제 와인 종주국이라고 막 그 목소리 내는 나라가 크게 프랑스랑 이탈리아잖아요. 이탈리아도 쟤네들이 저런 걸 하네? <laughs> 우리도 뒤처지면 안 되겠다라고 해서 갖다가 이제 넣었죠. DOC.
DOCG, GO, 네 맞아요.
예, 그걸 이제 갖다가 넣어서 하다 보니까 이 나라에서 저런 게 있고 저 나라에서 저런 게 있고 이제 복잡해지니까 유럽에서 AOP로 해서 좀 통일을 하자. 그 AOP 시스템으로 지금 좀 수렴이 됐죠.
네, 그래서 이제 AOC, AOP, 그다음에 DOC, DOCG 이런 그 개념들을 따라가는 와인 정도면은 그래도 믿고 마실 수 있는 와인이라고 할 수 있겠죠.
그럼요. 예, 나라에서 최소한의 관리는 하고 있기 때문에 좀 덜 속는 예, <laughs> 그런 와인들을 살 수 있다.
네, 그렇죠.
예, 라고 믿으시면 되죠.
그러면 이제 그런 걸 이제 라벨을 통해서 봐야 되는데 와인을 라벨 보는 거 쉽지 않잖아요.
예. 아, 어렵죠.
네. 오히려 이제 이게 슥 듣기로는 이제 신대륙 와인들은 그나마 좀 편하고 구대륙 와인들이 참 복잡한데 얘는 포르투갈 와인이죠.
예. 예. 그쵸. 예.
얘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단 보면은 Casa Ermelinda Freitas Moscatel de Setúbal이라고 써져 있고 뒤에 Denominação de Origem Controlada 라고 써져 있는데 <laughs> 이거 보면은 일반인들이 절대 모르죠.
네네. 뭐 글씨 엄청 많네요.
그래서 이거를 알려면은 공부할 수밖에 없어요.
한국 와인 같은 경우에는 당연히 한글로 써 있으니까, 그리고 이제 영어로 써 있단 말이에요.
예.
그래서 쑥쑥 들어오는데 외국, 그러니까 특히 유럽에서 온 와인들 같은 경우에는 영어 설명이 있는 경우도 있지만 없는 경우도 많단 말이죠. 네, 특히 제일 어려운 거는 프랑스, 독일 같은 느낌인데, 그래서 제가 요청을 드렸던 거예요.
예. 예.
그래서 지금 이거 읽는 법을 좀 설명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예. 말씀하신 것처럼 독일 와인이 읽는 게 진짜 어렵죠.
독일어도 어렵고 라벨도 어렵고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렇죠. 그래서 독일 와인이지만 좀 심플한 느낌의 와인 한 병하고요. 그리고 프랑스 와인인데 진짜 레이블이 너무 겁나게 어려운, 그런 와인을 한 병 가져와 봤습니다. 여기 딱 보시면은 이제 리슬링이라고 써져 있고 스파클링이라고 써져 있죠. 그래서 이 리슬링이라는 게 포도 품종이고 스파클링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탄산가스가 들어간 그런 와인인데 독일 와인 중에서 이렇게 친절한 라벨을 보이는 경우는 거의 없다고 봐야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너무 전통적인 라벨을 따라간다 그러면 저희 같은 사람들은 좀 보기 좀 어려운 경우가 있거든요.
그렇죠. 예, 그런 경우가 바로 이런 경우죠.
아, 또 이 고집스럽다는 동네 와인이죠.
예. <laughs> 그렇죠. 예. 프랑스의 이제 부르고뉴 지역이고 Nuits-Saint-Georges, Premier Cru, Les Damodes, Henri et Gilles Remorqué 뭐 이렇게 돼 있고요.
자막이 들어가지 않으면 이해할 수 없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사실은 이거는 눈치 빠른 사람이면 알 수는 있어요.
예.
아, 이게 연도다.
예.
이게 무슨 연도냐는 문제, 다른 문제거든요.
그렇죠.
네.
예.
이게 2018년에 만든 건지 2018년까지 마시라는 건지 알 수가 없는데, 이게 빈티지라고 하잖아요.
맞습니다. 예.
이게 어떤 숫자일까요?
빈티지는 이 포도, 이 와인을 만드는 재료가 되는 포도를 수확한 연도를 얘기를 하죠. 많은 분들이 이 와인을 생산한 연도로 착각을 하시는데, 예, 포도를 수확한 연도를 빈티지라고 그러고요.
아, 그러면 포도를 수확을 해서 바로 와인을 안 만들 수도 있어요?
포도를 수확을 해서 바로 와인을 안 만들 수도 있긴 해요.
네.
근데 보통은 그대로 만들죠. 물론 냉동을 시켜가지고 특히 많은 분들이 즐겨 드신 모스카토 다스티 같은 경우에는 포도 자체를 냉동하는 것보다 즙을 냉동하는 경우가 이제 많은데, 그렇게 와인을 안 만들고 간직하고 있다가 그 시장에 출시하기 전에 바로 만들어서 신선한 느낌을 살리는 와인도 있기는 해요.
네. 네. 네.
근데 굉장히 예외적이죠.
이론적으로 이 숫자는 어쨌거나 포도를 딴 해의 기록이다 라고 보면 되는 거고, 그러면은 또 마침 옆에 스파클링이 있으니까 NV라는 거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Non vintage. 그러니까 빈티지가 이 숫자가 없다라는 건데, 왜 숫자가 없나요, 걔는?
그렇죠. 예. 그 와인들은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요. NV 같은 경우에는 빈티지를 굳이 기입을 해서 내가 이 와인을 다 팔 자신이 없는데 근데 재고가 쌓이는 거를 외부 사람들한테 보여주기 싫은 경우가 이제 첫 번째로 있고요. 두 번째 경우에는 와인의 품질을 최대한 균일하게 유지하기 위해서 전년도에 만든 걸 남겨둬서 다음 해에 만들 때 그 와인을 섞는 거죠. 그러면은 우리나라에서 이제 장 잘 만드시는 분들이 밑에 이제 기본이 되는 장 두셨다가 그거에서 뭐 이렇게 예, 좀 그 새 장을 넣어가지고선 발효를 시켜가지고선 비슷한 맛을 이렇게 유지한다든지, 뭐 곰국을 끓이시는데 저 이전에 끓이던 국물 조금 남겨놓고선 계속 그렇게 하시는 경우도 있잖아요.
네네네네.
그런 거랑 이제 비슷한 거죠.
오, 그렇군요.
예, 그게 이제 NV죠.
그러면 이제 이론적으로는 두 가지 빈티지 또는 그 이상의 빈티지 섞였으니까 빈티지를 기입하지 않고 NV로, non vintage로 나간다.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그 다음에 기록들은 또 뭐가 있죠?
그 다음에는 여기 보시면은 앙리 et Gilles Remorqué라는 게 와이너리 이름이죠. 근데 이게 참 말씀드릴 때마다 조심스럽고 죄송한 게 너무 길어요, 제가 생각해도. <laughs>
그러니까 저야 뭐 이제 불어를 좀 했으니까 알겠는데 사람 이름 두 개 있고 성 하나 있고 뭐 이런 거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면은 와인킹님은 이거 싹 보시면은 이제 공부를 많이 하셨으니까 앙리와 질의 관계도 바로바로 아시는 거죠.
예, 그렇죠.
네.
예, 앙리랑 질이랑 정말 사랑했구나.
아.
그래서 결혼해서 르모리케라는 성을 이어받아서 이 와인을 열심히 만들고 있구나.
네. 이거 가족이 만든 거다.
예,
아, 그게 이제 와이너리의 이름이 된 거고요.
그렇죠. 이 경우에는 부부가 만들었을 거고요. 보통 아들이랑 같이 만들면은 fils가 들어가고 딸이랑 같이 만들면 fille가 들어가서 딱 보면은 아, 가족이 뭐 아버지랑 딸이 만들었나, 뭐 아버지랑 아들이 만들었나, 뭐 그걸 알 수가 있죠.
아, 네. 그러면 이제 가족 기업이라고 이해할 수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이 사람들이 뭐 어쨌거나 이거는 상품이니까 제일 크게 써놓은 게 제일 중요한 걸 거 아니에요?
그렇죠. 예, 그렇죠.
이거 뉘생조르지?
예,
사실 뭐 저도 배웠으니까 뉘생조르지, 여기 ST는 뉘스 스타일이라는 얘기요. 뭔 소리요? 하면서 할 수도 있는데 제일 큰 이 글자는 뭐예요?
그렇죠. <laughs> 예. 제일 큰 글자는 자기네들이 내세우고 싶은 그 와인 생산 지역, 상대적으로 큰 지역의 이름을 이제 내세운 거죠. 보통 소비자들이 딱 봤을 때 와인을 어느 정도 아는 분들이 딱 봤을 때 아, 여기서 생산했어 하고 주머니를 열 준비를 이제 만들어주는, 예, 그 이름이 이제 뉘생조르주가 되는 거죠.
시키는 거구나. 약간 이제 뭐라고 해야 되죠? 중급 수업 정도에 들어선 분들이 제일 궁금해하시는 거.
큰 글자 아래 작은 두꺼운 글자.
그쵸.
어떤 경우에는 없기도 해요.
없기도 하죠.
네.
예.
그리고 이제 뭐 Grand Cru 같은 거 있고, 요거는 이제 아까 살짝 밭 이름이라고 말씀을 주셨는데 요거 설명을 좀 해주실 수 있을까요?
예. 그쵸. 예. 먼저 이제 없기도 한 경우를 기본으로 말씀드리면요.
네.
없는 경우에는 안 써도 되는데, 제가 이 뉴생조르지라는 큰 마을에서 만들었는데 요거보단 좀 더 특별하다는 걸 알려주고 싶어요. 그래서 거기에다가 자기가 붙인 밭의 이름을 쓰는 경우도 있고, 원래 선조가 붙여놓은 밭의 이름을 쓰는 경우도 있고, 와인 탱크의 이름을 이제 그 탱크들, 바구니 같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바구니를 A 바구니라는 이름을 여기다 이렇게 붙이면은 일반적으로 이제 불어를 잘 못하시는 분들이 보면은 뭔가 특별해 보인다.
뭔가 스페셜하다.
그렇죠. 주머니를 이제 좀 더 열죠. 예. <laughs> 그리고 이 Premier Cru 1등급 같은 경우에는 공식적으로 인정이 된 1등급 포도밭에서 생산이 된 와인이고, 그 포도밭 중에서도 레 나무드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포도밭에서 생산된 와인이고, 요거보다 이제 급이 한 단계 더 높은 게 말씀하신 Grand Cru가 되는 거죠.
그거에 따라서 진짜 금액이 막 천차만별이죠.
그죠. 그러니까 이게 이거 와인 라벨 보면서 이렇게 설명을 드리는 거 벌써 지금 몇 분째 설명을 드리고 있잖아요.
네.
이거를 알기가 <laughs> 진짜 너무 어려운 거죠.
맞아요.
예, 너무 어렵습니다.
이걸 언제 다 공부를 하고, 저희야 뭐 이제 업계가 이제 요리 업계에 있고 와인 업계에 계시니까 하는 건데 일반 애호가들이 공부한다는 건 진짜 대단한 의지인 것 같아요.
예, 그건 대단한 것 같아요.
자, 그러면은 이제 와인 애호가들이 너무 깊게 안 가요. 약간 딱 하나만 보고 고르라 그러면은
제일 크게 있는 거를, 크게 있는 글자를 주목해서 보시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뉴생조르지라는 이름 자체를 처음에 보시면은 눈에 절대로 안 들어오죠. 제가 그래서 와인 드시는 분들한테 꼭 드리는 말씀이, 다른 거는 신경 안 쓰셔도 돼요. 하지만 레이블은 드실 때 한 번은 왼쪽 위 끝에서 오른쪽 아래 끝으로 쭉 읽으세요. 읽는 습관을 들이세요. 그러다 보면은 다른 와인을 마실 때 이거 전에 봤던 정보인데? 라고 비교를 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스스로 분석을 하고 배우고, 그리고 다음번에 딱 봤을 때, 아, 전에 저 와인 마셨는데 저 이름이 있는 와인 마셨는데 맛있었어. 자기의 경험에서 생기는 공통점, 교집합 같은 걸 응용할 수 있는 능력이 생기기 때문에 레이블은 끝까지 다 보세요. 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약간 쪽집게 과외 선생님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주위에서 그런 질문 엄청 하시죠. 막 이거 좋은 것 좀 알려달라, 쉽게 알려달라.
어떤 질문이요? 예, 그렇죠.
근데 라벨을 읽지 않고서는 알 수가 없으니까.
맞습니다. 예.
자, 그러면 라벨도 라벨인데 결국에는 마시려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예.
와인을 막 시작을 했어요. 연인과의 데이트일 수도 있고 아니면은 뭐 비즈니스 미팅일 수도 있고, 어떻게 하는 게 조금 너무 과하지 않으면서 그래도 얘 와인 좀 마셔봤구나 얘기를 들을 수 있을까요?
예. 있어 보이는 느낌 자체를 만들어내는 거는 이 와인 잔을 다루는 손길이거든요.
예.
예. 보통은 와인잔을 잡으실 때 이렇게 잡아서 경직돼서 이렇게 하세요. 이렇게 거의 로봇처럼 갖고 와서 이렇게 드시고 하고 다시 놓으시고.
그렇죠. 예. 그렇죠.
왜냐면 이 잔이 깨질까, 뭔가 사고가 날까, 예, 고민을 하시거든요. 이걸 잡았을 때 잔의 이 입구를 내 쪽에서 멀리로 한번 향하게 하고 가까이로 향하게 해서 색깔도 보고, 이게 여유거든요.
아. <laughs> 여유를 보여라.
예. 사실은 이 와인잔도 큰데 이 줄기를 잡고 이렇게 움직이려면은 힘들어요.
그쵸, 그쵸, 그쵸.
저도 이 손가락이 어저께 운동을 해서 손가락이 아픈데요. 힘들어요. 그래도 죽을 힘을 다해서 잡고 이렇게 여유를 보이는 거죠. 그럼 딱 옆에 앉아있는 연인이 저 사람, 저 남자의 여유는 어디에서 이렇게 풍기는 것인가.
네.
이 색깔을, 와인의 색깔을 볼 때 이렇게 보는 색깔하고 당겨서 보는 색깔의 차이가 있거든요. 예. 와인을 즐기는 것 중에 키 중에 하나가 이 색깔 자체를 즐기는 것부터 시작을 하는데, 그거를 이제 여유롭게 즐기기 시작하면은 그 매력에 이제 빠지기 시작을 하죠.
굳이 색깔에 대해서 평가할 필요 없고 그냥 이걸 즐기는 여유를 보여라.
그렇죠. 예. 그리고 무조건 와인 좋네요 라고 얘기하면 끝이죠.
아니, 이해했으니까. 이해했다라는 어필이니까.
그렇죠. 그게 딱 시간 들이고 여유 있게 색깔 한번 쫙 보고, 아, 이 와인 좋네.
아, 그렇군요. 그러니까 여유가 있어야지 사람들이 좀 이 사람이 익숙하구나라는 걸 알 수 있으니까.
예. 그쵸.
돌리는 거 있잖아요.
예.
이거는 왜 돌리고 어떻게 돌려야 되나요?
습관입니다.
그쵸?
<laughs>
맞죠?
이게 습관인 게요. 와인잔이 이렇게 둥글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은 와인잔 안에 향이 이 와인으로부터 올라오기 시작을 해요. 그래서 가득 찹니다. 그거를 맡으면은 이제 향이 굉장히 풍부하게 느껴지죠.
이제 와인에 관심 있는 인구가 생기면서 바나 레스토랑에서 와인을 서빙해 줄 때 어떻게 하는 게 아까 말씀드렸던 묻어있는 여유가 보이는 방법일까요?
일단은 와인 잔에 와인을 받으실 때는요, 우리나라에서는 우리나라화된 그런 와인 예절인데요. 이렇게 잔 요 밑받침 위에다가 손을 이렇게 올려주시면은 지금 따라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표시죠.
이게 한국에서?
예, 한국에서요.
예.
근데 유럽에 가면 이런 거 안 하죠. 와인 잔을 그냥 움직이지 않고 두는 게 예절이고요. 왜냐면은 가끔 가다가 제가 와인 따라 드리는데 고맙다고 제 쪽으로 가까이 잔을 이렇게 미시는 분이 있어요. 저는 이미 여기서 따르고 있는데 이 잔을 갑자기 미세요.
<laughs> 맞아, 맞아. 이게 한국에서는 따라주시면 이렇게 받아야 되니까 이거를 이제 못 하는데 이건 어디서 배웠단 말이죠.
맞아요. 예.
그래서 밀어요.
예, 맞아요. 예.
그러면은 따라주는 사람이 굉장히 힘든 경우가 되죠.
맞습니다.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한국적인 문화는 이게 정착이 됐다.
예. 예.
그다음에 두 번째는 글로벌하게 절대 따를 때 잔 움직이지 마라.
예, 그렇죠.
이것만 지키면 된다는 거죠.
그리고 따라줄 때 잔 들지 마시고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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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예. 잔 들면은 이거 잔이 길어서 흔들리거든요.
네.
와인 병도 길어서 흔들리는데 이거 공중에서 맞추기 쉽지 않습니다.
거의 뭐 우주선 도킹 같은 거의 그 수준인데 꼭 흘려요. 그래서 이 잔 들지 마시고, 그리고 따라주시는 분들은 보통 예절이 레이블이 상대방이 좀 이렇게 볼 수 있게 이렇게 따라주면은 매너가 있는.
뭘 마시는지 알게 해주는.
그렇죠. 이런 와인을 따라드립니다 하고 레이블을 상대방한테 보이게 이렇게 따라주는 거죠. 그리고 받으시는 분은 잔을 절대로 움직이지 마시고요.
와인하고 페어링이 또 되게 중요하잖아요. 맥주랑 치킨, 소주랑 삼겹살.
예.
전통적인 이 페어링이죠.
예.
와인 좋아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화이트 와인에는 해산물, 레드 와인에는 육류 정해져 있잖아요.
예. 예. 예.
이 부분은 전통적인 페어링인데 그걸 어떻게 다른 식으로 푸는지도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이런저런 예를 한번 들어볼까요?
예. 예. 사실 그 말씀하신 고기에는 레드 와인, 해산물에는 화이트 와인, 그거는 시작점이거든요. 기본이 그렇다는 거지, 그 위에 토대가 돼서 뭔가 다른 이론을 배워가고 얹혀가고 그러는 건데, 와인도 마찬가지거든요. 그런 잘 모를 때는 고기면 레드 와인, 화이트 와인에는 해산물이 좋습니다 라고 하는 거지, 그걸 즐기다 보면은 해산물 요리인데 향도 이렇게 강하고 맛도 강해. 레드 와인이랑 먹으면 어떨까? 그래서 그거를 해보면은 화이트 와인이랑 즐겼을 때보다 훨씬 더 맛이 있고 임팩트를 주는 경우가 이제 많이 발생을 하는데요.
네.
가장 대표적인 경우에 멍게회를 먹을 때요.
네.
저는 화이트 와인보다는 레드 와인을 즐겨서 먹거든요.
아무 레드 와인이나 먹어도 되나요?
아니, 저는 스페인에서 생산된 가르나차 포도 품종의 와인을 멍게회 먹을 때는 꼭 찾아요. 근데 서비스로 나오는데 멍게회 한두 점 있을 때는 그걸 위해서 새 와인을 따기는 좀 어렵고요. 근데 멍게회 한 접시를 따로 주문했을 때는 스페인산 가르나차를 한 병 딱 준비해 가서 같이 먹으면은 죽입니다.
네. 그렇다면은 전문 용어로 flavor profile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그러면은 이제 멍게와 스페인의 가르나차가 어떤 면에서 잘 맞는 걸까요?
화이트 와인은 세심한 그 flavor를 갖고 있기 때문에 멍게회의 아주 진한 그 바다 향과 멍게회 자체의 그 특유한 멍게 향이 있잖아요.
네네네. 오. 네.
거기에 묻혀서 화이트 와인의 느낌이 아예 뭉개지고, 그리고 멍게회가 와인이 받쳐주질 못하니까 멍게가 되게 써져요.
오, 예.
쓴맛이 극대화돼요.
멍게랑 소주랑 먹으면 그렇게 단데.
그렇죠. 왜냐면은 멍게가 내는 어떤 맛의 느낌보다 소주가 보이는 그 강함이 그거를 멍게회를 눌러주기 때문에 그 멍게회가 그렇게 쓴맛이 안 나는데 화이트 와인은 약하단 말이에요.
네. 네.
그래서 스페인산 가르나차를 마시면은 이 가르나차 자체의 진한 탄닌의 느낌하고, 그리고 붉은 과일 향이 이제 올라오면서 멍게회 향을 붉은 과일 향으로 싹 감싸주고, 그리고 쓴맛은 그거보다 더 강한 탄닌으로 이렇게 눌러주면서 굉장히 풍미가 좋아져요.
오. 오, 왠지 맛있을 것 같습니다.
네, 엄청 맛있습니다.
레드 와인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나는 좀 탄닌이 좀 뻑뻑한 게 좋아 라고 하는 건데, 이제 뭐 마셔본 분들은 알죠. 뭔가 혀가 되게 마르는 느낌이 있고 텁텁한 게 있는데 그걸 좋아한단 말이에요.
그렇죠.
이 탄닌이라는 건 도대체 어디서 오는 거고 이걸 어떻게 즐겨야지 제대로 탄닌이 있는 레드 와인을 즐기는 거예요?
와인에 있어서 탄닌이라는 건 기본적으로 포도 자체에서 씨앗에서 제일 많이 와요. 그리고 껍질에서도 좀 옵니다. 그리고 와인 만들 때 포도 줄기도 함께 이렇게 사용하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포도 줄기에서도 조금 오고요. 그게 포도에서 탄닌이 올 수 있는 요소. 말씀하신 대로 딱 먹어봤을 때 입안이 약간 꺼끌꺼끌하고 뻑뻑한 느낌이 들고, 예, 약간 무게감이 생기면서 까끌까끌한 느낌을 주는 그런 성분이 이제 탄닌 성분인데, 포도 씨앗, 껍데기, 줄기에서 많이 오고, 그리고 오크통 숙성을 하면은 오크통에서도 이제 나오죠. 그래서 오크통 숙성을 오래 한 레드와인을 맛을 보시면은 와인 맛이 진해지고 까끌까끌한 맛이 강해지고 하는 게 그 탄닌에서 이제 나오는 거죠.
근데 그렇게 또 강한 탄닌의 레드 와인이랑 멍게랑 먹게 되면은 또 괜찮나요?
괜찮아요. 괜찮은데.
오.